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들. 반갑습니다. 손꾸락입니다. 되게 오랜만에 육성으로 인사를 드리게 되었습니다. 2021년 신축년 한 해가 지나고 임인년 새로운 해를 맞이하게 되었습니다. 오늘은 2022년 임인년 첫 번째 유튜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2022년은 호랑이의 해입니다. 호랑이는 자고로 대한민국의 상징이죠. 올해는 임, 인, 년, 즉 검정 호랑이의 해라는 뜻입니다. 여기서 보시는 임자는 검정색, 흑색을 뜻하고요. 여기 있는 이 인자는 호랑이를 뜻합니다. 우리가 보통 이 인자는 동방인자라고 해서 동방하면 또 우리나라죠. 동방예의지국, 동방신기, 뭐 그런 의미. 그리고 회사들 보면 뭐 동방기업, 동방전기, 뭐 동방이라는 한자가 되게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. 그래서 검정 호랑이의 해 임인년 되겠고, 흑호년이라고도 합니다. 흑호라는 게 더 많았겠죠.
네, 여러분들 지금까지 임인년 한 해에 대해서 새로 그 의미를 알아보게 되었습니다. 신축년도 되게 의미 있는 해였죠. 흰 소의 해. 그리고 이번 임인년은 검은 호랑이의 해입니다. 호랑이의 정기, 기운을 받아서 힘차게 2022년을 시작해 보겠습니다. 네, 오늘 유튜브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